제가 항상 점수 올린다 올린다 하지만 이번엔 진짜입니다. 마스터도 못 갈 것 같다 하시는 분 저랑 내기 할래요? 1,000만원 빵? 자신 있어? 쫄리면 되지. 이제 다시 돌아가야 할 때. 지금 현재 티어 다이아 4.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시즌 3 페이커와 호각을 다퉜던 내가 다이아 4? 말이 안 됩니다. 이번 추석 기념으로 다짐하겠습니다. 제 고향이 어디겠습니까? 제가 프로 데뷔할 시절 랭킹 4위. 지금 랭킹 4위 누구죠? 챌린저 몇 점이죠? 고리 선수. 무려 챌린저 1400점. 지금의 나? 4위가 아니고 다이아 4? 솔직히 이거는 거의 뭐 패작이야 이거. 시즌 3 페이커를 솔킬 따고 프로게이머 미드빵 우승하고 롤드컵에서 퍽즈와 호각을 겨뤘던 내가 다이아 4? 오늘부터 점수 좀 올려야겠어요. 제가 항상 점수 올린다 올린다 하지만 이번엔 진짜입니다. 어제 찍스 한 판 해보고 느꼈어. 날먹 챔피언의 재능이 있구나. 원딜 걸리면 찍스 바루스 하고, 미드 걸리면 지금 현재 mid 1tier 뭐야? 트린다미어, 르블랑, 내가 잘하는 거 제라스, 요즘 뭐 제드랑 막 이런 게 다 뜨고 있는데 내가 잘했던 거 찾아가 보자. 그래서 어디가 목표냐고요? 어디겠습니까? 챌린저 4등 고향으로 가겠다는 겁니다. 이번에 제가 최근에 한중전을 했잖아요. 한중전 하면서 느꼈어. 상대방 챌린저였는데 아 별거 없었어. 아니 왜 비웃으세요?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일단 제가 진짜 데스가 너무 많거든요 요즘. 이거부터 좀 자기 객관화를 해가지고 데스를 줄여야겠어. 내가 일단 거의 미드가 맛집이야. 개 오면 그냥 죽는다는 마인드로 하기 때문에 이게 요즘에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 마스터도 못 갈 것 같다 하시는 분 저랑 내기 할래요? 1,000만원 빵? 자신 있어? 쫄리면 되지. 나 원딜이네? 원딜 바루스 찍스. 정글이 킨드레드니까 이 판 찍스 각이다. 인장 스타트 한번 해봐야겠다. 에이? 아 뭐야 이거 안 맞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플래시 쓰냐 설마? 에이? 에이?
사 엘라 사 티리비.
아니 왜 그래? 와 이걸 피해? 아니 야 카메라 너 왜 죽어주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아니 우리 팀 왜 죽어줘 갑자기? 그냥 빠지면 됐잖아. 아 애쉬도 킬 먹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야, 너 그거 죽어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이래? 이유가 뭐야 친구들.
집중하세요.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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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개꿀. 역시 클래스 있죠? 먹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니까 들어가던가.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직스거든요. 이게 직스거든. 아니야, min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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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ion. 잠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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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적을
그렇지. 야, 나 직스 개 잘하는데? 어, 뭐야. 아, 꺼져. 아, 나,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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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줘. 아! 아! 이거, 야, 애쉬가 센스 미쳤다, 이거. 애쉬가 타워 맞아주는 거 봤어? 와, 죄송해요! 죄송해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발! 아, level up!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탈리아 뒤에서 나온다, 이거. 아, 가면 죽을 것 같은데? 뒤로 빠질게. 그렇지. 아, 너 멀어, 멀어. 이거 없어지잖아! 아! 아니, 그거 딱 깔아요, 랜턴을! 죄송? 사과했으니까 봐준다. 좋아요. 뭐 누가 온다는 거야? 판테온 온다는 거야? 판테온 안 와요, 아직은. 어우, 야, 나 개잘해, 스킬 샷.
사 엘사 티리비.
어? 좋아요. 야, 스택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아, 그랩 쓰질 마, 그냥 너, 친구야.
흔들리지 말아요.
아, 랜턴 없냐? 아, 랜턴 없냐고, 친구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미쳤다, 직스, 그냥. 아, 개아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진짜 혼자 게임 다 하고 있다. 빠져, 빠져, 빠져. 진짜 직스 혼자 게임 다 하고 있다, 이거. 8분 주문력 144. 심지어 리안드리에. 사람이 역시 의지가 생기니까 게임도 달라지네. 맞아, 야, 궁 썼다, 궁 썼다. 아니야, 랜턴을 줘야지!
사 엘사 티리비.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또 못 잡냐? 플래시 있냐? 아니, 근데 판테온 오는 거 못 봤나봐. 랜턴을 안 줬어. 무서워가지고, 씨. 한대도 알아. 근데 내가 우리 팀 에이스라는 걸. 아, 오리아나 레전드다, 근데.
전장의 지배자.
친구야. 죽어, 그냥. 죽어, 그냥, 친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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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오, 씨, 돼질 뻔했네. 내가 원래 이렇게 졸렬한 챔프 할 때 뒤지게 안 죽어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죽어라. 후! 죽나요? 리안드리? 보여주나요? 리안드리 보여주지 않네요. 잘하면 깰 수 있겠는데, 와봐라, 친구야. 이거 깨면 개이득이거든. 아!
아! 어우, 쉣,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판테온까지 올 줄이야.
적 더블 킬.
큰일났다. 욕심이었다, 이거. 아. 기다렸다가 E 쓰고. 죽나요, 설마? 텔 타야겠다, 이거. 아, 몰라. 메자이 사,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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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학살 중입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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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좋아요. 그렇죠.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죠. 메자이 사길 잘했죠. 이러면 개꿀. 과연 저 친구가 top에 다시 올 것인가. 오, 잠시만.
당했습니다.
됐다. 메자이 다 찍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갈게요. 아니, 오리야, 호만 죽어봐. 호만 죽어봐. 들어가, 들어가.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이거. 아니! 야, 쓰레쉬야! 레전드네? 이렇게 잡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아니, 쓰레쉬 레전드야! 아니, 그거를 못 긁냐, 쓰레쉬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그래, 도대체 나한테, 쓰레쉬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지럽대, 지금.
학살 중
내가 더 어지러워, 이 새끼야. 내가 더 어지럽다고. 제이스 노플, 제이스 노플, 제이스 노플, 제이스 노플, 제이스 노플. 제이스 노플, 제이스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뻥? 이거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3차까지. 아파.
평화가 함께.
오케이, 나이스.
적을
그렇죠, 그렇죠. 직스 잡아주고요. 오케이, 전령도 박아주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이제 타워 깨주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이득 봤다. 메자이 스택 다시 채웠고. <laughs> 근데 탈리아 오픈 마렵긴 해요. 지금 용도 다 뺏기고. 야, 탈리아 좋아! 그래! 참지 마, 그냥. 못 참지. 지금 니네 팀이 그따구로 하는데. 알겠으면 죽을 것 같아요, 진짜.
학살 중입니다.
하지만 컷. 내가 LCK에서 찍스로 유명했지, 한때. 오, 끝났죠. 바로 연승 달립니다. 고향 찾아 3만리 연승 가겠습니다. 역시 찍스 캐리. 찍스 좋네. 확실히 1tier인 이유가 있어.